보통 이 년 계약하면 이 년 정도 쓰고 이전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.
네. 어, 의외다. 난 되게 오래 있을 거라고.
네. 네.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 입장에서는 수익 창출하기는 더 좋죠.
음.
한 번 좀 친해져 있으면 단골 고객이 되면 또 재차 오고 저한테 또 의뢰가 계속 오고 하니까 그런 게 편하기도 하고요.
네. 그리고 돈이 조금 더 영 점 구 퍼센트.
수수료가 더 크죠. <laughs> 집보다. 네. <laughs>
조금 더 컨디션 좋은 집으로 제가 이 년 전쯤에 이사를 왔거든요. 되게 만족스러웠어요. 그때 생각은 그거였거든요. 아, 내가 살고 싶은 집에서 다 살아봐야겠다. 어, 그게 괜찮잖아요.
네.
그러면 월세는 매물이 사실 많으니까 갈 수 있는 대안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.
그죠.
근데 지난주에 집주인이 전화가 왔어요. 자기가 들어온다고 나가래요.
아.
그랬더니 아, 마음이 되게 불편한 거야.
아.
서러운 마음이 아 이제 공감이 되는 거예요. 저는 사실 처음으로 세입자를 사는 거거든요.
음.
아, 이게 집이 이만큼 있는데도 나가라고 하니까 되게 서럽더라고요.
음.
근데 집이 하나도 없었으면 아, 되게 눈물이 나올 것 같은 그 느낌이 조금 들더라고요.
그쵸.
그래서 생각을 좀 바꿨어요. 아, 집을 하나 사야겠구나. 집을 사야 되는데 저는 제약 요건이 너무 많아요.
그쵸.
그리고 서울에 살고 싶다는 그 근처로 좀 거주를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니까 일단 대출이 안 나오고 돈이 만약에 있어요.
그래서
내가 한 십억이 있어요. 십억은 없습니다.
네.
십억이 만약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 정도 아파트를 만약에 산다.
<laughs>
취득세가 일억 이천이야. 일억 삼천이지 사실.
맞아요.
이거는 돈이 있어도 아까워서 못 내겠더라고요. 선생님이 사면 일 퍼센트인데 내가 사면 십이 퍼센트? 아까워서 나는 못 하겠더라고. 사실 명확하게 말하면 구억이 넘는 거는 사실 삼 퍼센트니까 삼 퍼센트 대 십이 퍼센트니까 그래도 나는 아깝다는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방향을 마련한 게 오피스텔로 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러면 취득세나 뭐 세금에서 좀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을 좀 갖고 있어서.
음. 저희가 이제 주로 다루는 게 근생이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의뢰가 오는 게 이제 그런 쪽이니까.
음.
그래서 저희가 일하기에는 편해요, 그게. 그래서 그쪽에 치우쳐져 있는 거지. 네.
그러면 선생님은 주로 업무용을 하고 계신다고 하시는데, 그러면 예전에 뭐 주택도 좀 취급을 하셨던 거고, 근데 업무용이 조금 편하다고 하신 거예요?
네. 네네.
업무용이 편한 거는 뭐예요?
네.
아, 주로 업무용을 오는 사람은 돈이 조금 더 있나?
이, 네. 그러니까 주로 사무실을 구하는 분들인 건데, 사무실들은 날짜라든지 정해진 게 좀 많아요.
아, 그런 부분.
집 같은 경우들은 보면은 이사 날짜가 정해져 있기도 하지만 마음에 안 들면 이사 날짜를 늦춰서 뭐 내년에 연장해서 일 년, 이 년 사는 경우들도 있지만, 사무실들은 대부분 한번 이사 날짜 정해놓으면 거의 그 날짜 안팎으로 움직여요.
음. 네. 어, 어, 어. 아, 이렇게 좀 일반 가정이면 한 세네 명이 움직이는 그런 꼴인데, 여기는 한 회사가 보통 움직이니까 한 삼십, 어.
결정 자체. 네. 꽤는 다섯 명에서 뭐 열 명 회사도 있고 많은 데는 뭐 오십 명, 백 명의 회사도 있지만, 네.
어, 그런 일정에 맞춰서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그런 게,
그리고 그 사람들은 사업적으로 보니까 집에 대해서 내가 소유하는 게 아니니까 단기적으로 쓰고 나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네들 입맛에만 어느 정도만 맞으면은 임대료를 빨리 들어와서 쓰고 또 확장해서 나가든 이런 식으로 순환이 되게 빨라요. 저도 처음에는 이게 순환이 집처럼 한 번 들어오면 뭐 삼, 사 년도 살고 뭐 길게 있으면 십 년도 있겠다 생각했는데, 사무실을 십 년 동안 쓰는 분들은 진짜 드물어요.
음, 네네네.
한 사무실을 임대로 해서 십 년 쓰는 사람 진짜 드물고, 짧게는 뭐 일 년도 안 돼서 움직이는 분들도 많고요.
오, 그렇구나.
확장을 하든 사업이 안 돼서 하든 일 년도 안 되는 경우도 많고.
아, 그렇구나.
네. 보통 이 년 계약하면 이 년 정도 쓰고 이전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.
네. 어, 의외다. 난 되게 오래 있을 거라고.
네. 네.
저도 있었던 회사를 그냥 생각하다 보니까.
네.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 입장에서는 수익 창출하기는 더 좋죠.
음.
한 번 좀 친해져 있으면 단골 고객이 되면 또 재차 오고 저한테 또 우리가 계속 오고 하니까 그런 게 편하기도 하고요.
네. 그리고 돈이 조금 더 영 점 구 퍼센트.
수수료가 더 크죠. <laughs> 집보다. 네.
요율도 조금 더 높으니까.
<laughs> 네.
그리고 선생님이 일을 하시는 게 자주 출근을 안 해도 되는, 음,
지금은 그렇죠. 그전에는 소속으로 돼 있을 때는 직장인들처럼 똑같이 출근 시간, 퇴근 시간 있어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프리랜서처럼 하니까.
프리랜서처럼 한다는 거는 만약에 계약을 성사시켰다 하면 거기에서 수수료를 선생님이 취하는 방식. 그럼 내가 한 만큼 좀 돌아오는 거네.
그쵸. 그렇죠. 그렇죠. 더 그게 커지죠. 그전에는 출근 시간도 지켜야 되고 소속돼 있는 공간에서 룰이라는 게 있잖아요.
음.
그걸 지켜가면서 해야 되니까 제약되는 게 좀 많은데 지금은 그런 룰 자체가 없이 제가 움직이는 게 룰이 되는 거니까.
네. 네. 내가 뭐 출근을 안 하더라도 계약만 많이 한다면 전혀 상관이 없는 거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
네. 그렇죠. 네.
그럼 오히려 선생님 지금 상황에선 더 잘 맞는 일이라는 또 생각도 좀 드는데, 만약에 처음에 접근한 일이었다면, 사회 초년생이 접근한 일이었다면 오히려 좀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, 선생님이 그래도 어, 하면서 단골 고객들이 좀 누적이 되니까 내가 가만히 있어도 전화 와서 해달라고 부탁하고 이런 경우도 좀 있겠어요.
그쵸. 네. 그쵸. 경력이 있으니까. 네. 그리고 단골이 아니어도 강남이라는 특성이 있어서 손님 유입량이 꾸준해요. 그리고 이 대한민국 사람들 웃긴 게 명함에 강남구 서초구 찍혀 있는 거를 굉장히 중요시하더라고요.
아, 그렇죠.
네, 그러니까 네, 맞아요.
거기에서 주는 위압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사업체가 강남에 있다, 이것만으로도 사실은 강남으로 이전하려고 하는 이유들이 확실하니까.
힘. 음. 그리고 또 제가 들은 게 이번에 코로나가 장기화 되면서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가끔 오시긴 하는데 어렵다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저는 많았다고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.
네. 음.
근데 선생님은 오히려
네. 저희 쪽은 제가 일을 안 해서 수입이 좀 줄어들면은 그거에 어려운 건 당연히 있겠지만 규제도 많잖아요. 대출이라든지 이런 규제 때문에 주택하는 분들은 타격이 많았어요.
그렇죠. 아,
근데 저희는 그런 거 봐도 저희가 하는 거에 전혀 관여가 안 되니까
아, 오히려 코로나의 영향은 거의 없었네요.
거의 없죠.
그리고 선생님이 파악한 정보로는 사무실에는 공실이 없다더라.
네. 없죠. 네. 그렇게 막 월세 막 몇천만 원씩 하는데도 금방 나가고, 이번에 임대료들도 엄청 올랐거든요.
아, 주택도 올랐는데 사무실도 많이 올랐나 봐요?
네, 엄청 올랐어요.
그렇구나.
네, 거의 많이 오르는 경우들은 일 점 오 배도 오르고 막 이런 식이니까 임대료가 오르면,
음. 아, 주택 오른 만큼 올랐네.
임대료가 오른 만큼 저희 수수료도 <laughs> 수수료도 올라가죠.
그러네. 아, 그래서 더 일을 안 하나 봐요.
네, 그러네.
<laughs> 그런 건 아닌가요? <laughs> 최근 좀 일을 안 하셨다 그랬는데 결혼 전과 후로 라이프 스타일이 좀 달라진 건가요?
네. 조금은 변했죠, 아무래도.
어, 네.
네. 혼자일 때랑 그래도 와이프랑 같이 지내는 거랑은 많이 달라지고, 최근에 저희가 캠핑 좋아하면서 네.
캠핑에 좀 빠지셨다고.
근데 그게 평일에 가야 되니까 주말에는 요즘에 박 터지거든요.
아, 그렇죠.
그래서 더 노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.
그럴 수도 있죠.
한적함이 좋으니까.
그것도 제가 공감을 하는 게 주로 주말에 뭐 수업을 하니까 주말에는 시간이 좀 더 없는데 평일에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있어서, 아, 솔직히 오늘 <laughs> 왜 뷔페에 갔다 왔거든요.
네. 네. 아. <laughs>
<laughs> 뷔페도 평일에 싸다.
평일 낮.
그래서
저녁이랑 낮이랑 다 낮.
네.
그래서 갔다 온 것도 분명히 좀 있는 거죠.
네.
주말은 다 뭐 숙박하려고 하면
그렇죠. 뭐
평일의 맛을,
비싸.
그렇지, 맞아.
맛을 느끼면 평일에 움직이는 게 좋죠, 확실히.
평일에 저렴함에 좀 <laughs> 취해 있다 보니까 <laughs> 본업에 요새 충실하지 못했는데 충실하지 못한 부분을 월세.
주말엔 챙기니까.
아, 그리고 여기 뭐 제 생각에 그래도 한 차익은 이십만 원, 이십오만 원 충분히 갖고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네.
그 정도라면 <laughs> 그래도 뭐 하루, 하루 정도는 <laughs> 좀 마음 편하게 전보다는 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또 이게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면 하루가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, 지금은 근교로 캠핑을 가시지만 이제 전 세계로 <laughs> 마음 편하게 삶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쵸. 네. 맞아요.
그래서 저는 현명하게 잘 방향도 보통 여느 중개사님들답지 않게 제 개인적으로 방향을 잘 잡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집 소개시켜 주시고 또 선생님 개인적인 사연까지 같이 공유해 주신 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선생님, 저도 감사합니다.
제가 감사하죠. <laughs> 네.
제가 오늘 와서 뭐 한 게 없는 것 같아서 약간 미안하긴 한데 어차피 아, 저도 사실 뭐 얼굴 보러 온 거예요.
아니에요. 선생님 얼굴 뵙는 것만으로도 좋은데.
사실 이거는 제가 너무 도와드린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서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 할 때 아, 이거 불편한 집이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?
연락을 주시면 그때 또 집 보면서 얼굴 뵙고 또 얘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사모님도 감사합니다.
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선생님, 그리고 저 뭐지? 공과금 있잖아요. 사람이 밀려놓고 갔더라고요. 납부 안 했더라고요. 그거는 어떻게 처리해야 돼요?
아, 그거는 아이 그래 마음 편하네. 이거라도 알려줄 수 있어서. <laughs> 공과금 센터에 전화해서 경매하고 공매만 요금 분리를 할 수 있어요.
음.